삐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1월 마지막 주 모바일RPG 게임 순위 TOP 20입니다. 이번 주에는 신작 게임들의 순위권 진입과 더불어 명절을 맞아 게임들에서 다양한 이벤트가 진행 중이라 어떤 게임이든 복귀하거나 새로 시작하기에 좋은 타이밍이니 하나쯤 골라서 시작해 보시길 바라며, 이번 주에는 과연 어떤 게임들이 높은 순위를 기록했는지와 어떤 설 업데이트 및 이벤트 소식이 있었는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까요? 20위는 평균 주간 접속자 1.06만 명을 기록한 가디언 테일즈입니다. 귀여운 도트 그래픽과 수동으로 즐기기에 좋은 전투가 특징인 수집형 액션 RPG 장르의 게임으로 이번 주에 순위권에 재진입했는데요. 이전에는 꽤 높은 접속자를 잘 유지하고 있었지만 작년부터 여러 사건이 터지며 유저가 크게 줄어들어 요즘은 조금 아쉬운 모습만 보이고 있습니다. 가디언 테일즈는 다양한 캐릭터와 전용 무기 및 코스튬, 재미있는 요소가 많은 스토리와 대사, 그리고 스테이지마다 존재하는 퍼즐 요소와 숨겨진 상자를 비롯해 손으로 직접 조작하는 액션성을 보여주는 것이 특징으로 이번 주에는 설을 기념해 22일부터 30일까지 실타래를 비롯한 여러 선물을 주는 이벤트와 새해맞이 특별 출석 이벤트, 신규 장비 추가 및 여러 밸런스 개선 등 다양한 이벤트 및 업데이트가 진행되었으니 손으로 플레이하기 괜찮은 액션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귀여운 비주얼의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가디언 테일즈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19위는 평균 주간 접속자 1.13만 명을 기록한 로드 오브 히어로즈입니다. 3D 카툰풍 그래픽의 수집형 턴제 RPG 장르 게임으로 지난 영상과 동일한 순위를 잘 유지하고 있는데요. 로드 오브 히어로즈는 5명의 영웅을 파티로 구성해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턴제 전투 방식의 작품으로 플레이어는 군주가 되어 세계를 정복한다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으며 개성있고 다양한 영웅들을 비롯해 카툰풍으로 제작된 퀄리티 있는 게임 비주얼과 화려한 필살기 연출 등이 특징인 게임입니다. 이번 주에는 유물 장비를 거래할 수 있는 신규 컨텐츠 큐브 마켓 추가와 신규 연성 마일리지 시스템 큐브 상점, 신규 costume formal suit edition 및 신규 영웅 어둠 속성의 루미의 추가 등 다양한 업데이트가 진행되었으니 캐릭터 비주얼이 뛰어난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깔끔한 카툰풍 그래픽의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로드 오브 히어로즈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18위는 평균 주간 접속자 1.14만 명을 기록한 솔라 리바이벌입니다. 이번에 오픈한 신작 방치형 RPG 장르의 게임으로 새롭게 순위에 진입했는데요. 솔라 리바이벌은 세로형 화면이라는 점과 같은 방치형 장르의 게임 중 하나인 AFK 아레나와 비슷한 느낌을 주는 작품으로 게임에서는 다양한 영웅들을 활용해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방식의 전략성 있는 플레이와 퀄리티 좋은 일러스트의 캐릭터들, 여러 컨텐츠와 방치형 시스템 및 PVP 요소들과 오픈빨의 영향으로 높은 순위를 기록한 것 같습니다. 현재 신규 오픈을 기념해 다양한 이벤트가 진행 중이고 여러 쿠폰이나 보상을 주고 있는데 과연 오픈빨로 끝나는 게임이 될지 아니면 계속 좋은 접속자를 유지하는 게임으로 자리 잡을지 한번 지켜보기로 하며, 방치형 장르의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전략성 있는 게임 혹은 일러스트가 화려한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솔라 리바이벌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17위는 평균 주간 접속자 1.28만 명을 기록한 알비온 온라인입니다. 자유도가 높은 MMORPG 장르의 게임으로 지난 영상에 비해 3단계 순위가 상승했는데요. 알비온 온라인은 직업이나 스탯 등이 존재하지 않고 장비에 따라 스킬과 스펙이 달라지는 독특한 시스템과 유저 간 PVP 요소가 많다는 점, 죽으면 아이템을 잃어버리는 하드한 시스템이 있어 치열한 전투를 즐길 수 있는 작품으로 과금이 아닌 제작과 노가다로 아이템을 파밍하는 예전 스타일의 진행 방식 등의 특징이 있어 기존 플랫폼인 PC에서 꾸준하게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의 서버에서 전세계의 많은 유저들을 만날 수 있으며 PC와 모바일 간의 크로스 플랫폼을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모바일 버전으로 플레이하는 유저도 많이 있지만 스마트폰의 한계로 인해 게임을 제대로 플레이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MMORPG 장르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PC로 알비온 온라인을 즐기고 계신 분들이라면 알비온 온라인을 스마트폰에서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16위는 평균 주간 접속자 1.31만 명을 기록한 전생슬 마왕과 용의 건국담입니다. 일본의 라이트 노벨 작품인 전생했더니 슬라임이었던 건에 대하여를 원작으로 한 3D 비주얼의 턴제 RPG 장르 게임으로 지난 영상에 비해 1단계 순위가 하락했는데요. 전생슬은 원작의 다양한 등장인물을 비롯해 게임에서만 볼 수 있는 오리지널 캐릭터와 스토리가 추가된 작품으로 3D 모델링으로 잘 표현된 캐릭터들로 전략적인 전투와 스토리를 체험할 수 있으며 자신의 도시를 만들 수 있는 건국 시스템을 비롯해 화려한 스킬 연출 및 오리지널 스토리를 통해 기존에 알던 캐릭터들과 다른 모습으로 표현된 독특한 일러스트와 모델링까지 감상할 수 있으니 원작인 전생했더니 슬라임이었던 건에 대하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전생슬 마왕과 용의 건국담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15위는 평균 주간 접속자 1.34만 명을 기록한 7개의 대죄 그랜드크로스입니다. 일본의 인기 만화 7개의 대죄 IP를 활용한 수집형 RPG 장르의 게임으로 지난 영상에 비해 1단계 순위가 하락했는데요. 7개의 대죄는 원작의 내용을 잘 담은 스토리와 게임에서만 볼 수 있는 오리지널 스토리 및 캐릭터, 3D 모델링으로 잘 표현된 게임 비주얼과 화려한 스킬 연출 등이 특징인 작품으로 꾸준한 업데이트 여러 이벤트를 진행하며 2022년도에 다시금 접속자가 좋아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신규 캐릭터 거인 스카디, 천익인 엘라테 추가와 더불어 신규 컨텐츠 라그나로크 챕터 3.5 피어오르는 봉화가 오픈되었고, 신규 코스튬 혹한의 사냥꾼 추가와 신규 성물 4종 및 신규 마수전 오픈 등 다양한 업데이트가 진행되었으니 원작 만화 7개의 대죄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7개의 대죄 그랜드 크로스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14위는 평균 주간 접속자 1.49만 명을 기록한 히어로즈 테일즈입니다. 카툰풍 그래픽의 MMORPG 장르 게임으로 지난 영상에 비해 2단계 순위가 하락했는데요. 히어로즈 테일즈는 펫을 키우고 성장시키면서 함께 싸우는 컨셉의 작품으로 펫에 따라 다른 스킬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과 진화할수록 더 화려한 모습으로 바뀌는 다양한 종류의 펫, 캐주얼한 플레이 방식 등의 장점으로 이번 주에도 변함없이 구글 매출 순위에서 높은 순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보통 게임이 망해간다는 느낌을 주는 일부 서버의 통합과 더불어 이를 기념한 일주일 출석 이벤트가 시작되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펫과 함께 싸우며 성장시키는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히어로즈 테일즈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13위는 평균 주간 접속자 1.76만 명을 기록한 리니지 W입니다. 리니지의 IP를 사용한 MMORPG 장르의 게임으로 지난 영상에 비해 3단계 순위가 하락했는데요. 리니지 W는 하나의 서버에서 다양한 국가의 유저가 함께 즐기는 글로벌 서버 기반의 작품으로 기존 리니지 세계관에서 볼 수 있던 던전이나 몬스터, NPC 등과 변신이나 펫 시스템, 과금으로 높은 등급의 아이템을 낮은 확률로 뽑을 수 있도록 만들어진 과금 시스템을 그대로 볼 수 있으며, 다른 국가의 유저들과 실시간 번역으로 대화할 수 있는 채팅 시스템과 여러 경쟁 요소 등이 특징인 게임입니다. 이번 주에는 설을 맞아 행운 호랑이를 사냥하는 이벤트와 신규 아이템 추가 및 영웅 방어구 상향을 비롯해 역시나 패키지 상품을 구입해 낮은 확률의 스킬 북 뽑기에 도전할 수 있는 과금 상품 추가 같은 업데이트가 진행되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PVP 요소가 많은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이나 과금하는 것에 크게 부담을 느끼지 않는 분들이라면 리니지 W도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12위는 평균 주간 접속자 1.95만 명을 기록한 마블 퓨처 레볼루션입니다. 마블의 IP를 사용한 오픈 월드 액션 RPG 장르의 게임으로 지난 영상에 비해 3단계 순위가 하락했는데요. 마블 퓨처 레볼루션은 컨버전스라는 현상으로 인해 여러 우주가 융합된 멀티버스 세계관을 배경으로 하고 있으며, 다양한 마블 히어로들의 특징을 잘 살리고 있는 액션과 스킬 연출을 비롯해 의상을 취향대로 바꿀 수 있는 커스터마이징이나 뛰어난 게임 비주얼 등이 특징인 작품입니다. 이번 주에는 다크 도메인의 새로운 필드인 네더월드와 니프레임이 추가되었고, 영웅 최대 레벨 확장, 잠재력 5단계 확장, 새로운 블리츠, 악마의 지배 및 companion 4종 추가 등 다양한 업데이트와 밸런스와 오류 수정 같은 여러 개선과 더불어 설날 기념 이벤트와 다크 도메인 업데이트 기념 이벤트 등 많은 이벤트까지 시작되었으니 마블 영화나 코믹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오픈 월드 소재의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마블 퓨처 레볼루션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11위는 평균 주간 접속자 1.97만 명을 기록한 백야극광입니다. 퍼즐과 RPG가 섞인 수집형 RPG 장르의 게임으로 지난 영상에 비해 순위가 2단계 상승했는데요. 백야극광은 바닥의 타일을 이용해 한붓 그리기 방식으로 싸우는 독특한 전투 시스템과 타일 연결을 어떻게 이용하는지에 따라 달라지는 전략적인 요소에 더해 다른 유저들과의 경쟁 없이 편하게 플레이할 수 있다는 점이 특징인 작품으로 이번 주에 테마 이벤트 한정 개방과 더불어 특별사건부 5탄 오픈 및 신규 코스튬 이브의 레디젤 달링이 추가되었고 고프레임 모드와 신규 음악 업데이트가 진행되었으니 전략성 있는 RPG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경쟁 없이 편하게 즐길 모바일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백야극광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10위는 평균 주간 접속자 2.02만 명을 기록한 이스6 온라인입니다. 일본의 유명 게임 이스 시리즈의 IP를 사용한 카툰풍 비주얼의 신작 MMORPG 장르의 게임으로 이번 주에 새롭게 랭킹에 진입했는데요. 이스6 온라인은 전사, 법사, 자객, 레인저까지 4개의 직업 중 하나를 선택해 육성시켜 나가는 익숙한 방식을 보여주고 있는 작품으로 이스의 라이센스만 구매해 원작의 개발사인 팔콤이 아닌 중국 개발사에서 개발한 게임이라 그런지 양산형 게임 특유의 UI를 비롯해 대부분이 자동으로 진행되는 시스템과 느린 템포로 인해 아쉬운 평가를 받고 있지만 깔끔한 모델링이나 나름 IP를 잘 살린 스토리를 비롯해 다양한 컨텐츠로 인해 좋은 반응을 얻기도 하는 등 호불호가 크게 갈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서버 오픈 기념 이벤트를 비롯해 공식 카페 회원수 달성 이벤트, 공략 이벤트 같은 여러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으니 이스 시리즈를 좋아하셨던 분들이나 신작 게임을 찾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스6 온라인을 찍먹해보시길 바랍니다. 9위는 평균 주간 접속자 2.13만 명을 기록한 메이플스토리 M입니다. 온라인 게임 메이플스토리를 원작으로 한 MMORPG 장르의 게임으로 지난 영상에 비해 7단계나 순위가 상승했는데요. 메이플스토리 M은 원작의 느낌을 잘 살린 게임 비주얼과 다양한 아이템을 이용해 캐릭터를 꾸미는 재미, PC 버전과 연동되는 요소를 비롯해 모바일에 맞춰진 여러 편의 시스템 등이 특징인 작품으로 최근 신규 캐릭터 아크가 추가되면서 접속자가 크게 늘어난 듯 싶은데요. 이번에 아크가 업데이트 되면서 밸런스 개편도 함께 이루어졌으며 여러 컨텐츠와 시스템 개선을 비롯해 아크 전용 일주일 출석 이벤트 등 여러 이벤트가 시작되었고, 이번 주에는 설날 기념 자동 전투 패키지 판매 등의 여러 상품도 추가되었으니 귀여운 비주얼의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이나 아크 캐릭터로 복귀해볼 생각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메이플 스토리 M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8위는 평균 주간 접속자 2.22만 명을 기록한 리니지 M입니다. 리니지의 IP를 사용한 MMORPG 장르의 게임으로 지난 영상에 비해 1단계 순위가 하락했는데요. 리니지 M은 하드한 육성 난이도와 개인 혹은 혈맹 단위로 유저들끼리 어디서나 싸울 수 있는 PVP 요소, 아주 낮은 확률을 보여주는 아이템과 변신, 펫, 스킬 뽑기 등의 과금 요소들이 특징이자 핵심인 작품으로 이번 주에는 설을 맞아 여러 아이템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와 이벤트 던전인 산적들의 숲 추가, 신규 패키지 상품 출시 같은 간단한 소식만 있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유저 간 PVP 요소가 많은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리니지 M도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7위는 평균 주간 접속자 2.36만 명을 기록한 오딘 발할라 라이징입니다. 뛰어난 게임 비주얼을 자랑하는 MMORPG 장르의 게임으로 지난 영상에 비해 1단계 순위가 하락했는데요. 오딘은 하이엔드 비주얼과 오픈 월드로 구현된 필드, 변신과 탈 것을 비롯해 시각적인 재미를 극대화해주는 거대한 몬스터와의 전투, 유저들끼리의 PVP 요소가 많은 것이 특징으로 점점 하드해지고 있는 과금 시스템과 방치형 사냥 요소로 인해 꾸준하게 높은 매출 순위를 기록하고 있는 작품입니다. 이번 주에는 신규 정예 던전 추가를 비롯해 신규 아바타 및 보이스 알림 기능 추가 등 여러 업데이트와 개선이 진행되었으며 이벤트 던전인 새해복 정원과 설날 맞이 14일 출석 이벤트가 시작되었으니 MMORPG 장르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비주얼이 뛰어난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오딘 발할라 라이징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6위는 평균 주간 접속자 2.85만 명을 기록한 언디셈버입니다. 액션 RPG 장르의 hack and slash 게임으로 오픈하면서 좋은 접속자를 기록하며 순위에 새롭게 진입했는데요. 언디셈버는 트라움 대륙을 창조한 12신과 악의 신 서펜스의 이야기를 다룬 작품으로 게임에서는 캐릭터를 육성하며 액트로 나누어진 스토리를 클리어하고 카오스 던전, 레이드, 영광의 성전 같은 다양한 컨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 게임 비주얼과 타격감이 뛰어나고 전투와 파밍이라는 재미에 초점을 맞춰 오로지 수동 조작만 지원하는 손맛을 느낄 수 있는 전투와 모바일과 PC 간의 크로스 플레이를 지원하기 때문에 편의성이 높다는 장점 등이 있어 높은 접속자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번 주에는 설을 기념해 감사 출석부 이벤트가 시작되었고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창고 추가를 비롯한 여러 개선과 밸런스 조정, 오류 수정이 진행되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손으로 플레이하는 맛을 느낄 수 있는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hack and slash 장르나 액션성이 뛰어난 RPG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언디셈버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5위는 평균 주간 접속자 3.21만 명을 기록한 에픽세븐입니다. 캐릭터 수집형 턴제 RPG 장르의 게임으로 지난 영상과 동일한 순위를 잘 유지하고 있는데요. 에픽세븐은 애니메이션풍의 그래픽과 연출이 특징으로 각 캐릭터들마다 개성을 잘 살리고 있는 화려한 스킬 연출이나 특성을 잘 활용해 진행해야 하는 전략성이 가미된 전투를 비롯해 꾸준하게 추가되고 있는 여러 컨셉의 영웅 등 오랜 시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매니아층이 많은 게임입니다. 이번 주에는 신규 5성 영웅 페이라 추가와 더불어 아티팩트 맹세의 잔 추가, 서브 스토리 복수를 향하는 길이 오픈되었으며 설을 기념한 버프 및 장비 해제 무료 이벤트와 접속 선물 이벤트, 신년 특별 패키지 상품 판매 등이 진행되고 있으니 비주얼이 좋은 턴제 RPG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스킬 연출이 화려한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이라면 에픽세븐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4위는 평균 주간 접속자 3.66만 명을 기록한 블루 아카이브입니다. 캐릭터 수집형 RPG 장르의 게임으로 지난 영상과 동일한 순위를 잘 유지하고 있는데요. 블루 아카이브는 플레이어가 선생이 되어 미소녀와 총을 섞은 컨셉의 제자 캐릭터들을 육성해 나가는 방식의 작품으로 5가지로 나누어진 병과와 포지션 및 상성, 지역에 따른 캐릭터들의 적성 및 고유 무기 등 여러 전략적인 요소가 가미된 전투를 비롯해 SD 형태로 표현된 귀여운 캐릭터의 호감도를 높이거나 메신저로 대화하는 등의 덕질 컨텐츠, 플레이어가 가구 등을 활용해 꾸밀 수 있는 카페까지 다양한 요소가 있어 매니아층이 확실한 게임 중 하나입니다. 이번 주에는 신규 학생인 아즈사 하나코가 추가되었고 특별 보충 수업 기념 로그인 이벤트를 비롯해 첫 익스트림 난이도 총력전 개최를 기념한 이벤트, 메인 스토리 업데이트, 제14 임무 추가, 스케줄 신규 지역 추가 및 랭크 확장 등 많은 업데이트와 이벤트가 시작되었으니 덕질할 수 있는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전략적인 요소가 가미된 RPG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블루 아카이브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3위는 평균 주간 접속자 6.35만 명을 기록한 마블 퓨처 파이트입니다. 마블의 IP를 사용한 액션 RPG 장르의 게임으로 지난 영상과 동일한 순위를 잘 유지하고 있는데요. 마블 퓨처 파이트는 다양한 히어로와 빌런을 수집하고 육성하는 재미가 있는 작품으로 3명의 영웅을 한 팀으로 편성해 교체해가며 적과 싸워 나가는 액션식 전투 방식과 화려한 스킬 연출을 비롯해 꾸준하게 마블의 히어로와 빌런이 계속 추가되는 등의 여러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마블 팬분들이 많이 즐기는 작품 중 하나입니다. 이번 주에 업데이트는 없었지만 2월 업데이트 사전 준비 이벤트가 다양하게 시작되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마블 코믹스나 마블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액션 RPG 장르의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마블 퓨처 파이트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2위는 평균 주간 접속자 34.7만 명을 기록한 쿠키런 킹덤입니다. 쿠키런의 IP를 사용해 제작된 귀여운 비주얼의 소셜 RPG 장르 게임으로 지난 영상과 순위는 동일하지만 1주년을 맞아서인지 접속자가 크게 상승한 모습인데요. 쿠키런 킹덤은 다양한 캐릭터들을 수집하고 육성시켜 나가는 요소와 나만의 왕국을 꾸미고 발전시키는 요소가 섞인 작품으로 캐릭터들을 전략적으로 배치해 앞으로 달려나가며 막아서는 적들을 물리치는 스테이지 진행형 방식의 캐주얼한 전투를 비롯해 귀엽고 독특한 컨셉을 보여주는 다양한 쿠키 캐릭터, 여러 재료도 얻고 꾸미는 재미까지 있는 왕국 컨텐츠 등의 특징으로 계속해서 좋은 접속자를 기록하는 게임입니다. 12월부터 계속 업데이트가 없었지만 지난주에 신규 시즌제 컨텐츠인 수호의 성전과 길드원들과 함께 꾸밀 수 있는 길드 영토가 업데이트 되었고 신규 에픽 등급의 에클레어 맛 쿠키, 실론 나이트 쿠키 추가를 비롯해 1주년 기념 이벤트와 OST 앨범 발매 사전 예약 등이 진행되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귀여운 비주얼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소셜 게임과 RPG 게임을 모두 선호하시는 분들이라면 쿠키런 킹덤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1위는 평균 주간 접속자 35만 명을 기록한 원신입니다. 카툰풍 3D 그래픽의 오픈 월드 액션 RPG 장르 게임으로 지난 영상과 동일한 순위를 잘 유지하고 있는데요. 원신은 다양한 캐릭터와 무기를 수집하고 육성시켜 나가는 방식과 뛰어난 모델링과 일러스트의 매력적인 캐릭터들, 화려한 액션과 전투 연출, 오픈 월드로 표현된 필드에서 모험하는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는 작품으로 혼자서 여유롭게 플레이할 수 있는 느낌을 풍기고 있어 높은 접속자와 많은 매니아층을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1월 초에 2.4 버전 업데이트가 진행되었기 때문에 이번 주에 별다른 업데이트는 없었지만 원신과 슈퍼플레이 온라인 굿즈 2차 판매와 앨범 두 번째가 출시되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오픈 월드 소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액션 RPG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원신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1월 마지막 주 모바일RPG 게임 순위 top 20이었습니다. 이번 주에는 여러 게임들의 설 이벤트와 더불어 코노스바 모바일, 갈락티코 등 지난주 순위에 있던 게임들이 사라지고 새롭게 이스6 온라인과 언디셈버, 솔라 리바이벌 등 신작 게임들이 랭킹에 진입한 모습이 눈에 띄었는데요. 1위부터 5위까지는 역시 변동이 없었지만 쿠키런이 정말 오랜만에 업데이트가 진행되어 접속자가 다시 크게 상승한 모습을 보니 앞으로도 상위권의 랭크는 크게 변화가 없을 것 같아 조금 아쉬운 마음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이쯤에서 오늘의 영상을 마치기로 하며 영상이 재미있거나 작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실 거라 믿고 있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